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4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2차로를 이용하세요.
300m 전방
서마산 IC 마산역 부림시장 방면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노인보호구역입니다.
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
마산회원구청 마산야구센터 MBC 경남 방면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노인보호구역입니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300m 전방
마산회원구청 방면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260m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우회전입니다.
90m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80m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100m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이어서 전방 방향입니다.
160m 왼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
운동장 사거리에서 팔룡터널 방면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
팔룡터널 방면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1시 방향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1시 방향입니다.
160m
잠시 후 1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전방 터널입니다.
140m
500m 전방 톨게이트입니다.
요금은 1,500원입니다.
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
요금은 1,500원입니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
3차로를 이용하세요.
300m 전방 서부경찰서 우회전입니다.
사거리에서 방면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60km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
용원교차로 방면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
창원병원 방면
좌회전입니다. 400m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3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
1, 2 차로를
이용하세요.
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
5.1km
남았습니다.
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60km.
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300m 전방 법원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방면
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창원터널 우회전입니다.
불모산 터널 방면
500m 전방 고가도로 옆길입니다.
300m 전방
율하 성주 4IC 진해구청 방면
고가도로 옆길입니다. 이어서 방향입니다.
오른쪽
잠시 후 고가도로 옆길입니다. 이어서 전방
180m
오른쪽
방향입니다. 잠시 후
안민터널 방면 오른쪽
방향입니다. 300m 전방 고가도로입니다.
왼쪽 초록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
왼쪽
다음 안내시까지
5.3km
남았습니다.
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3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방향입니다.
120m 왼쪽
잠시 후 방향입니다.
왼쪽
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160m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